이어서 MBC경남 신년기획 순서입니다. 경남 각 지자체들의 올해 운영 방향을 짚어보고 단체장에게 직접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하동군의 역점 사업과 과제를 이종승 기자가 짚어보겠습니다.
잦은 소송과 공사 중단으로 20여 년째 표류 중인 갈사산단 개발사업. 투자 위험이 여전히 높고 빚도 3천억 원이 넘어 미래도 어둡지만 올해 새 출발에 디딤돌을 놓습니다. 용역 결과가 5월쯤 나오면 산단 개발 전략과 핵심 유치업종을 선정합니다. 큰 밑그림도 그리고 있습니다. 진주 사천의 항공*우주와 전남 고흥의 발사체 산업을 중간에서 연계시켜 동반 발전을 주도할 계획입니다.
발사체 국가산업단지 그리고 사천 진주쪽의 국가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그에 벨트화되는 지역으로서 우주항공기계 산업이 이렇게 입지할 수 있는.
하동군이 사업권을 쥔 대송산업단지는 사정이 낫습니다. 공정률 98%로 완공이 임박했고 사료연구소와 관련 기업 입주가 예정된 데다 대규모 투자 유치도 진척을 보이고 있습니다. 빚 1,300억 원의 거의 절반은 이미 갚았습니다. 문제는 하동화력의 LNG발전소 입주 여부입니다. 찬반 여론을 다 듣겠지만 일단 추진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전임 군정에서 정책으로 내세웠고 시행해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정책의 신뢰성 차원에서 정부의 하동화력의 대송산단 입주를 요청을 드릴 계획입니다.
최초의 차 국제 행사인 세계차 엑스포는 관광객 100만 명 유치가 목표입니다. 차 제품과 먹거리 생산 농가와 가까운 이 행사장을 집중 보완해 수출 300억, 농특산물 판매 50억 원 달성으로 경제 축제로도 성공시킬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